안녕하세요. 부천 상동에서 Peter hair를 운영하고 있는 피터 원장입니다. 오늘은 미용실 펌 염색 시술 시 영양제 앰플을 꼭 써야 되나? 오늘은 어, 미용실에서 펌이나 염색 시술 시에 영양제나 앰플을 꼭 써야 되나? 미용실에 가시면은 펌이나 염색할 때 미용사들이 어, 앰플, 뭐 영양제 이런 거 권유를 하잖아요. 그런 거를 꼭 써야 되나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펌이나 염색 시술 시에는요, 화학적인 시술이기 때문에 모발이 손상되지 않는다. 음, 사실이 아니에요. 모발은 당연히 손상되게 돼 있어요. 그 손상도를 얼마큼 줄이느냐가 문제인 거죠. 얼마큼 줄이느냐가. 음, 펌이나 염색 시술 시에, 펌이나 염색 시술 시에 화학적인 시술이기 때문에요, 모발은 당연히 손상이 되, 되는 거예요. 당연히 손상이 돼요. 그런데 그 손상도를 얼만큼 줄이느냐가 문제인 거예요. 펌이나 염색 시술 시에 약이 모발에 침투를 하려면은요, 큐티클층을 열어야 되고요. 큐티클층을 열어야 되고, 멜라닌 색소나 염색 시술 시 멜라닌 색소 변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모발 안에 있는 펌 시술 시에 모발 안에 있는 단백질이 변성이 돼 가지고 펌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발은 당연히 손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얼마만큼 그 손상도를 줄이느냐, 얼마만큼 빠져나오는 영양분을 보충해주면서 시술을 하느냐가 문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발에 따라 건강한 모발 같은 경우에는 굳이 영양제나 앰플을 굳이 쓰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나 손상도를 조금이라도 낮추려면은 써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모발이 많이 손상됐거나 그 다음에 데미지가 있는 모발이거나 그렇게 그럴 경우에는 영양제나 앰플을 써주셔야 하-, 써주셔야지 펌이나 염색이 잘 나오는 거는 사실이에요. 미용사들이 옵션을 걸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영양제나 앰플을 권유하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기는 해요. 근데 정말 필요한 경우에는 미용사들도 권유를 해요. 그럴 경우에는요, 모발을, 내 모발을 조금이라도 손상이 덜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어, 영양제나 앰플 미용사들이 권유를 하면은 되도록이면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집에서 트리트먼트, 집에서 홈 케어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이상으로 미용실에서 펌이나 염색할 경우에 영양제나 앰플 꼭 써야 되나, 꼭 써야 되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광고 유튜브 팁 연구.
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Peter hair피터헤어.